근데 이거는 뭐라고 말해야 되지? 이건 뭐라고 말해야 될까? 우선 클랜 상자는 분명 10개를 모았고, 그리고 프린사스 넣고, 이상하네. 자, 한번 클랜 상자 뽑고 그 다음에 슈퍼 마법 상자 까보도록 할게요. 자, 골드. 심각하죠? <laughs> 아니, 진짜. 와, 이거 진짜 미쳤죠, 이건. 이건 진짜로 미쳤죠, 여러분들. 두 장, 두 장, 두 장. 진짜. 용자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카드 수집가가 엄청 많이 올라왔거든요? 오. 자, 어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, 예, 골드. 아, 이게 6,000 골드였나? 대포 100장. 어이, 199! 100! 아니, 1999 실화냐? <laughs> 1900. 자, 배틀램. 필요 없죠, 지금은. 제가 쓸모가 없기 때문에. 기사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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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기사 11레워. 대형석궁. 그래서 희귀 빠지고, 영웅 카드 빠지면 전설이죠. 아, 이 얼음 마법은 좀 사냥꾼 나와야 되는데 지금 뭐가 나오는 건지. 아, 이거 진짜, 그거, 캡처할게요. 아니, 부탁인데. 이제 일렉트로 좀 그만 나오면 안 되겠니? 왜 또 나왔냐? 와, 전설 때문에 이렇게 심각하게 기분이 안 좋아지나?
근데 이거는 분명 뭔가 있을, 제가 지금 있는 전설 카드가 나올 거라고 저도 예상을 했어요. 근데 진짜 나왔네요. 뭐 하긴 뭐 전설, 못 얻은 전설이 뭐 두 개나 있는데 그 두 개가 쉽게 나올 리가 있겠어요. 자, 영웅카드 사냥꾼. 아, 망했네요. 망했어. 하지만 기사 11레벨 찍어.